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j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 원익 IPS입니다. 원익 IPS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원익 IPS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오늘 거래량이 좀 증가하긴 했는데 얘도 한 50만 주 이상은 좀 실려야 되겠죠. 그런 양봉이 좀 터져야 되고, 수급을 봤을 때 이제 개인들이 꾸준히 매수를 하고 있다가 오늘 이제 외국인 쪽에서 오래간만에 매수가 들어왔어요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이제 조금 개선되는 모양을 보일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는 요거 이제 다 지워버리고 요렇게 이제 추세선이 나오는 거잖아요. 요렇게 현재 상태에서는 요렇게 나오겠죠. 추세선이 얘 복사하면 요 구간이 이제 지지라인이 되고, 그 다음에 요 구간까지도 이제 내려올 수 있다. 근데 여기가 지지라인이 좀 촘촘해요. 요 고점이 여기 하나 있으면서 이제 더 내리게 된다 그래도 여기 저점들이 촘촘하기 때문에 내려오면 이제 요 정도까지 내려올 수 있다. 여기서 리바운드, 그러니까 여기 전저점 타진하러 내려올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, 현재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올라왔고 눌렸고 이렇게 올라갔어야 되는데 못 올라가고 밀렸어요. 그리고 대충 얼추 ABC로 빠진 상태에서 rebounding이 나왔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여기를 넘어가야 돼요. 못 넘어가면 다시 이렇게 N자형으로 빠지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일봉상으로 봤을 땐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봤을 때 요 날짜 하나만 쓰겠습니다. 현재 상태에서 얘는 이제 짧게 보면 요렇게 지금 보이는 화면을 갖고 이제 추세선을 잡으면 요런 식으로 나오는 거잖아요. 이런 식으로. 이제 요렇게 끌어내리면 돼요. 요 고점하고 관계된 저점이 여기니까. 그리고 이제 중심축 자리가 요 정도 될 것 같네요. 얘는. 그러니까 여기를 이탈했기 때문에 여기를 넘어가야 되겠죠. 그리고 요게 얼추 이제 쌍바닥 패턴이라고 그러면 여기를 넘어가면 여기서 이제 대칭으로 올라갈 수 있는 자리, 그 다음에 하프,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을 하시면 돼요. 이제 상방향으로 봤을 때 이제 저항대는 현재 여기 고점을 넘어가야 되겠죠. 근데 요 고점보다 여기가 저항이 좀 강할 것 같아요. 제가 보는 관점에서. 그 다음 라인이 여기를 잡고는 싶은데 요 라인보다는 이제 요 라인을 넘어가면 이제 얘기가 좀 틀려져요. 40,800원. 그 다음에 42,750원. 42,750원이 일단 저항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40,800원을 넘어가게 된다면 요 구간에 이제 박스로 봤을 때 여기 하프 구간이 여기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까지 일단 갈 수 있고 강하게 튀면 요 박스만큼 같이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상방향으로 봤을 때는. 그리고 이제 밑에 방향으로 봤을 때는 이쪽에서 그냥 이렇게 크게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잖아요. 그냥 여기서 이렇게 빠졌고 이렇게 빠지는 자리가 이제 ABC로 빠지는 자리예요. 여기가 얼추 지금 왔다라고 보는 거죠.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이탈을 하게 된다면 요 추세선 하단, 그러니까 요 구간이 지금 약간 눌림목이 있는 구간이에요. 요 구간이. 그러니까 요 구간은 지지를 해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 하단에서 한번 잡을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요 마디만, 요 구간을 갖고 얘 목표치를 분석을 하면, 요 구간 고점을 갖고 분석을 하게 된다면 그냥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슈팅 나와서 여기까지 밀린 거잖아요. 여기서 이렇게 밀렸고 눌렸고 요렇게 밀린 게 이제 한마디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내려올 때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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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온다라고 가정을 하고, 크게 내려오면 이렇게 내려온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. 요 마디만 갖고 얘기를 했을 때. 그러면 여기서도 이제 밀리게 된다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고 여기가 고점이라고 따진다면 요 정도 내려올 수 있다. 37,550원. 그리고 크게 빠지게 된다면, 크게 빠지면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, 크게 빠지면 많이 빠져. 여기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고 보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37,550원, 35,250원이 얘 이제 밑에 하락 목표치라고 보시면 돼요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